뭐야?
진짜 신기하다.
그러게.
아름아, 이것 좀 봐.
뭔데?
아, 맞다. 잠깐만.
<gasps> 이게 뭐야? 와, 진짜 예쁘다. 고마워.
내가 해줄게.
응.
네가 하니까 훨씬 예쁘다.
진짜?
잘 어울려.
<laughs>
형은 슬프다. 왜요?
외로워. 너무 외로워. 너도 외롭니? 형이랑 진하게 포옹 한번 할까?
선배, 그러지 말고 이따 우리 동아리 회식 한번 해요.
나는 그런 저렴한 동정 따윈 필요 없다. 난 얘랑 놀 거야.
아, 형. 동아리 회식에 동아리 회장이 안 오면 어떡해요.
맞아요. 선배 없으면 동아리 다 의미 없죠.
그래요.
그치? 그럼 이 동네 최고의 맛집을 한번 찾아볼까? 어? 얘들아, 우리 결과 발표 났다. 자, 준비됐지? 우승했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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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우승이야, 우승! 와! Oh, just take my heart, where you go, I love you. 눈 내리는 달빛 아래 꽉 잡은 두 손, Feel my love. 아, 맞다. 근데 이거 우리 강아지 까미 드라이기인데. 뭐 아무나 어때? 머리만 잘 마르면 되지. 자, 오케이. Wow. Just take my heart, oh, where you go, I love you.
저렇게까지 신날 일이야?
1차 때도 저랬잖아.
아니, 머리는 또 어디서 감았대?
아까 화장실에서. 아휴, 아니야. 모르는 게 나아.
어, 그래, 그래.
좋았어. Wow. Fantastic. 뭐해? 회식 안 가?
아, 가야지, 가야지.
회식 가자. Yo, just take my heart where you go. I love you. 눈 내리는 달빛 아래. 아, 예, 선배님 잘 지내시죠? 아, 예. 아, 보셨어요? 예, 저희 우승했습니다. 예. 아우, 또 선배님이 그렇게 사주신다고 하면은 또 제가 안 얻어먹을 수가 없죠. 예. 아, 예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예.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동영상이지.
어.
<laughs>
노래만 찍자.
아, 깜짝이야! 오빠!
나도 같이 찍자, 나도. 우승 기념 쓰리샷. 오늘 너네가 싸.
눈이 내리던 그날에 멍하니 서 느꼈다.
가자.
네가 머문 그곳에 아련한 너의 향기 스쳐 지나간 그 자리에 오직 남아있는 것 한 줄기 빛으로 날 감싸준 너의 온기.
죄송합니다. 병원 안 가도 되겠어?
자, 화이팅! 우리 정상.
그대로.
My heart, where you go, I love.
아, 자꾸 애들이 하지 말라고.
이제는 I've got your back.
다음에 또 만나자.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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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화 속 멈춘 시간을 되돌려 내 맘 너의 곁에 찾아가 오래전 그날처럼 입 맞추며 우리 사랑이 깨어나길 기도해.